이번 매물은 전남 보성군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임야고 현황도 보시는 대로 완만한 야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43,946평, 매매 가격은 12억 원입니다. 도로는 보시는 대로 편도 2차선 아스팔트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마을이 안 보이죠? 마을과는 400m 이상 떨어져 있어서 민원 소지가 있는 그런 용도의 개발 부지로 좋을 듯 합니다. 자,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는 부분이고요. 완만하죠? 자, 그리고 임야내에 보시게 되면 적송, 부가가치가 높은 적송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경용 임야로 매입하셔도 좋을 듯 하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토질이 황토흙이죠. 그래서 이 개간해서 농업용 토지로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민원 소지가 없으니까 캠핑장이나 사찰, 축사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농림지역이 혼재해 있습니다. 그 중에 15,024평이 준보전산지고 나머지가 임업용 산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대로변에서부터 이렇게 완만히 동산처럼 올라가 있다가 이렇게 완만한 경사로 내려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것은 전체 면적 중에서 농림지역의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인 부분이 전체 면적 중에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분들이라면 반드시 본인 용도에 맞는 개발 행위를 체크를 꼭 하시고 매수를 하셔야겠죠.
자, 좀 더 잘 보이는 위치에서 본 모습이고요. 최근 전국적으로 이렇게 도로 여건이 좋으면서 면적이 넓은 그런 토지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매물은 상당히 귀한 편이죠. 그래서 그런 용도의 토지를 찾는 분이라면 유심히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보성 임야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성에 있는 토지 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